빵셔틀인 나에게 도내 최고 미소녀가 다가오는 만화.
어이 오타루 크크 오늘은 야키소바빵.
아침부터 이백삼만 육천삼백삼십육 번 괴롭힘을 당하는 오늘의 주인공 오타루.
오타루. 좋은 아침 오타루.
그녀의 이름은 호조 레이아. 그녀는 그와는 다르게 학교의 학생회장이자 엄청난 인기인인데 그런 호조를 오타루는 남몰래 짝사랑 중이었음. 그러던 어느 날
응?
그에게 수상한 스팸 문자가 오는데
요즘에도 저런 스팸이 오는구나.
어이없어 하고 있던 그때
좋아해?
그가 있던 화장실 밖에선 호조가 고백을 받고 있었는데
저번부터 좋아했어? 랄까 레이아짱 엄청 크잖아. 괜찮다면 나랑 사귈래?
그렇게 고백을 모두 듣고 있던 오타루는 혼자 절망하다 아까의 스팸 문자가 생각나는데
오타루 있어?
방과 후 호조가 불러 학생회실에 가게 되는데 그곳에 있는 호조의 상태가 많이 이상한데.